국회에 가서 정치하고 대한민국의 장관이나 총리나 대통령을 해야만 나라가 제대로 서는 겁니다. 그냥 청년이라고 해서 국가 간 애국심 강하다고 해서 국회 보내놓으면 그 쓰레기에 또 물들어요. 여기에 계시는 우리 청년들은 국가 간 애국심 그리고 복음이 충만한 청년들이기 때문에 절대 그들의 꼬임에 빠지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청년이여 일어나라! 이번엔 전라북도 대표 김시온 군의 연설을 큰 박수로 청해 듣... 아, 아니구나. 양이네요. 우리 김시온 양의 연설을 청해 듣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북대표 김시온 청년입니다. 황금 같은 이 연휴의 시작날에도 자유 대한민국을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은, 국민들은 이를 깨닫든지 혹은 깨닫지 못하든지 상관없이 자유통일을 이룰 것인가 혹은 적화통일을 당할 것인가 하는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현대사회에, 이, 어, 사회에 적화통일, 공산주의가 웬 말인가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그분들께 죄송하지만 몰라도 너무 모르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문재인 정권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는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려는 세력이 분명하게 존재한다는 것을 삶 속에서 생생히 느끼고 깨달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수장이라는 사람이 북의 간첩 대장 노릇을 하니, 그리고 그 밑에서 활개치는 부하들, 정치인, 언론인, 교육인들, 심지어 경찰, 군인까지 대한민국 국민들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붕괴시키려는 주사파의 실체를 뚜렷이 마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자들로 국가의 체제가 흔들리고 유동치는 시점, 전광훈 목사님이 외쳐주셨고 많은 국민들은 이를 듣고 광화문에 모여주셨기, 모여주셨기에 정권이 교체되고 대한민국의 체제가 지켜졌습니다. 그러나 목사님의 말씀처럼 정권 교체는 완전한 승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적화통일의 상황을 오 년 늦춘 것에 불과합니다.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려는 세력들은 국가의 높고 낮은 자리에 지독하게 뿌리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척결하고 자유통일을 향해 나아가지 않는 한 적화통일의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는 깨어 함께 자유통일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뿌리 깊게 빨간말이, 빨간물이 들어있는 마을 공동체의 자유마을을 세우고 국회 이백 석을 확보하며 자유통일의 시대를 열어나가야 합니다. 그런 날이 반드시 곧 올 겁니다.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저는 제가 이렇게 애국운동에 참여하고 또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어, 여러분들 앞에서 외칠지 감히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여기에 서 있습니다. 부모님을 통해 청년사업단을 참여하게 되었고 청년사업단에서 전광훈 목사님을 만나 대한민국의 시대적 현실에 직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네. 그리고 <laughs> 저는 지금 하나님께서, 어, 저를, 어, 이 자리에 <laughs> 불러주셔서 자유통일의 시대적 소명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민들, 특별히 이곳에 앉아 계시는 모든 분들도 특별하게 자유통일에 대한 시대적 소명을 지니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남들이 뭐라고 하고 또 조롱하고 비판하는 소리 있지만 우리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역사의 주인공들입니다. 우리를 통해 대한민국은 반드시 자유통일을 이룰 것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리 김시현 양의 연설을 듣다 뒤에서 제가 울컥했어요.